오월 뉴턴 세 번째 실험교실 바람개비가 하는일. 바람개비가 하는 일은 초등학교 일, 이 학년 여름에 관계된 실험입니다. 우리 주변에는 공기가 가득 차 있습니다. 부채를 붙이거나 풍선이 커지는 것은 공기가 있기 때문입니다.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눈으로 볼 수 없지만 다른 방법을 이용하면 공기를 알 수 있습니다. 공기의 움직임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우리 주변에 가득 차 있는 물질은 무엇이 있을까요? 공기는 우리 주변에 가득 차 있습니다. 공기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볼에 닿는 바람, 부채에서 느끼는 바람, 선풍기의 바람 등으로 공기를 알 수 있습니다. 풍선이 커진 것은 풍선 안에 무엇이 가득 차 있기 때문일까요? 풍선이 커진 것은 풍선 안에 공기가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. 공기도 공간을 차지하고 있으며 풍선 미끄럼틀이나 타이어 등은 공기의 부피를 이용한 물건입니다. 공기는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바람개비의 날개는 빗면 모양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이 빗면 모양의 날개를 따라 바람이 이동하면서 바람개비의 날개를 돌게 합니다. 이런 원리를 이용하여 발전기를 돌려 전기를 만드는 것을 풍력발전이라고 합니다. 프로펠러에 양면 테이프를 붙인 후에 이 양면 테이프에 다 이용해서 날개를 끝까지 붙이도록 합니다. 짧고 굵은 부분을 나무에 끼우고 그 다음에 프로펠러를 앞에 끼운 후에 나무로 해서 고정을 합니다. 이렇게 한 후에 바람을 불면서 바람이 부는 곳에서 프로펠러는 어떻게 되는지 실험으로 알아보도록 합니다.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것은 돌아가는 현상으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?